안녕하십니까, 이시형입니다. 무척 지겹고 지루하고 힘드시죠? 이 코로나 사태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이게 이제 코로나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는 정말 매일같이 끔찍한 충격적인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대형 교통사고만 해도 이게 뭐 하루 이틀 아닙니다. 화재 사건부터 시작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우리는 정말 잘 견뎌내고 잘 참아내고 잘 이겨내야 하는 그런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laughs> 마음에 듭니까? 사실 우리는 지금은 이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둔하게 삽시다라는 이야기를 하다 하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보, 이 박사 둔하게 살다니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서 정말 눈을 부릅뜨고 그렇게 살아도 이게 참 될똥 말똥인데 어쩌다가 자꾸 둔하게 살자는 이야기를 하느냐, 그런 걱정을 해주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제가 좀 둔하게 살자는 것은 요즘 이제 이 코로나 사태만 해도 그렇습니다. 너무 우리가 민감해졌습니다. 너무 예민해졌어요. 사람들한테 별것도 아닌데 막 짜증을 낸다거나, 여러분 얼마 전에는 지하철에서 어, 이 마스크를 들고 있는데 양반이 아마 끼는 걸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 마스크 끼라고 이야기한다고 그 앉아있는 학생을 폭행을 하고 나중에 경찰이 동원이 되는 이런 끔찍한 일까지도 벌어집니다. 그 말은 우리가 그냥 예민한 정도가 아니고 과민한 정도입니다. 이걸 우리가 정신과에서는 과민 증후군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적당히 예민한 건 괜찮은데 이게 뭐 과민해서 병이 생길 정도면 이거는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여기에 보면 이 편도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 이제 원시 감정을 조절하는 중추입니다. 이게 모든 그 감정은 일단 편도체에서 출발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감정이라는 것은요, 이 편도체는 좋은 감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기분 좋고 행복하고, 여러분 이럴 때 이 편도체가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 나쁜 감정이에요. 미움이다, 질투다, 시기다, 정말 뭐 누구를 정말 한 대 치고 싶다든가, 이런 모든 생각들도 이 편도체에서 일단 출발합니다. 이렇게 편도체가 열이 나면 우리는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제 이걸 이제 누군가 조절해야 되는데 요즘 우리는 조절력이 너무 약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정신병리 중에 가장 심각한 게 뭐냐? 그 이렇게 저보고 묻는다면은 저는 주저없이 우리가 자제력을 잃었다. 우리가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 뭐 기분이 좋아도 그렇고 기분이 나빠도 그렇고 이 감정이 어느 정도 조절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좀 별것도 아닌 일에 우리가 너무 과민해져서 괜히 오해를 하고 정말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제가 이 과민 이야기를 하긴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는요, 이 도심에서는 특히 이십사 시간 비상감시 체제에 있습니다. 여러분, 길을 가도 자동차 때문에 걱정, 우리가 참 차를 타도 옆에 혹시 소매치기는 아닌가, 또 여성분들은 치안은 아닌가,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하루를 지낸다는 것은 상상을 하기가 힘듭니다. 우리는 밤에 집에 와서도 바스락 소리도 잠을 깨야 됩니다. 그만큼 우리가 과민한 상태에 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왼종일 우리가 혹시 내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닌가, 이렇게 감시를 해야 됩니다. 정말 비상 감시 체제입니다. 요즘은 그래요. 뭐 친한 친구 사이도 어, 이 녀석 혹시 이 저게 코로나나 걸리는 게 아닌가, 우리가 뭘 조심을 해야 되죠. 이런 상태가 자꾸 이게 이제 오래 가면요, 긴장 상태가 오래 가면 예민해지고, 예민 상태가 오래 가면 과민 상태에 빠져가지고 이게 병을 만드는 원인이 된다. 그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께 좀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잘 하려고 노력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면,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 과민이라는 것은요, 원래는 이 생존을 위한 수단입니다. 뭔가 저 사람 좀 이상하다, 제가 좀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그 사람을 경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게 너무 지나치면 이제 문제가 되지만 사실은 그런 거 저런 것 없이 그냥 뭐 덜렁덜렁 여러분 길을 가다가는 정말 사람들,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뭐, 어, 길을 가다가도 콧대일 세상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은 우리가 참 조심을 해야 되는데, 자, 이래서 이제 화가 잔뜩 나면 여러분 우리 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제가 그 이야기를 잠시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되면 이제 교감신경이 흥분이 됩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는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 활동할 때 쓰는 신경이 있고 또 휴식이나 잠잘 때 우위가 되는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감신경이 너무 우위가 되면은 이게 바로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건 이제 여러분 우리가 오랜 공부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면은 나중에는 그만 주요 산만해져서 공부도 잘 되지 않죠. 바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럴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이제 밖에 나가서 찬바람을 한번 쉬거나 아니면 세수를 한번 하거나 좀 걸어 다니거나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열이 좀 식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이런 우리 생명의 중추가 요 시상하부라는 곳에 다 모여 있습니다. 이 뇌 한복판에 있습니다. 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스트레스를 받았다거나 내가 너무 과로 상태에 빠졌다거나 뭐 열이 난다거나 그럴 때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것이 시상하부입니다. 그러면 시상하부가 이 변연계에다가 이게 신호를 보내요. 야, 너무 졸린다. 너 배고프다. 신경 짜증난다. 그러면 이제 이 변연계가 이 뇌, 여러분 이마 이 뒤가 우리 인간의 최고 사령부입니다. 여기서 명령이 내려가야 돼요. 야, 그럼 좀 쉬자. 아, 그럼 물 한 잔 마시자. 뭐 한숨 자자. 이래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너무너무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뇌는 시상하부는 피곤해 죽겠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쉬질 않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 뇌가 과열 상태에 빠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정말, 어, 그 상황을 타결해야 되니까 이 공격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게 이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참 이제 머리에 열이 나는 거죠. 이게 성난 사람의 전신 반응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화가 났으니까 아, 뭐 저 녀석을 쳐라 등가 어떻게 이제 정말 공격 명령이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공격 명령이 내려오면은 그 공격하는 데 필요한 모든 호르몬이, 소위 전쟁을 하기 위한, 싸우기 위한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이게 잠시 같으면 몰라도 계속 이런 상태가 오래 간다 그러면은 이게 사람이 견디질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참 이 스트레스라 그래도 정말 이 과학적으로 이 스트레스를 잘 매니지하지 않으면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정말 문제가 생긴다는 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저는요, 일단은 참자, 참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관계는 참는 데서 출발합니다. 이거는 뭐 사제지 간에도 그렇고 의사와 환자 간도 그렇고 여러분 부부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순간을 못 참아서 정말 끔찍한 살인을 하고 평생을 옥에서 살아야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 화풀이는 하면 안 됩니다. 한풀이는 됩니다. 그러나 화풀이는 하면 더 큰 화를 우리는 입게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여러분 우리가 꼭 하셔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의 응급처치는요, 일단 참아라. 그리고 돌아서서 심호흡을 세 번 하라. 저는 그렇게 충고합니다. 여러분, 심호흡이라는 것은 정말 이 호흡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내쉴 때는 부교감 신경, 그러니까 휴식을 위한 신경이 우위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한숨을 쉰다든가 우리가 가령 탐정 영화를 본다든가 아슬아슬할 때는 우리 숨도 못 쉽니다. 그리고 이제 무사히 끝나면 휴, 그리고 숨을 쉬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한숨이라는 건 우리 인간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치유제입니다. 사람들이 한숨을 쉬면 야, 이 사람은 걱정이 있나, 왜 그래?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답답할 때는 한숨을 쉬는 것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분이 풀립니다. 이게 사실은 응급처치 다음에 내가 참고 돌아서서 심호흡을 세 번 하는 이런, 혹은 또 그 자리를 잠시 떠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거 있으면 그냥 계속 이 들끓으니까. 여러분, 이 화라는 것은요, 한번 내기 시작하면은 이게 상승하는 이런 체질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뭐 별것 아닌 일에 한번 화가 나기 시작하면 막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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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잖아요. 에스컬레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는 처음부터 참아야 된다. 이걸 잘 참느냐 못 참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앞으로 인생이 편할 것이냐 안 될 것이냐가 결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는 이 근대 문명에는 격, 결정적인 취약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극단의 이기주의입니다. 남이야 죽든 말든 <clears throat> 우리만 잘 살면 된다. 여러분, 이게 소위 이십일 세기 근대 문명의 취약점입니다. 극단의 이기주의와 무한 경쟁을 추구로 하는 이런 문명이, 여러분, 이것이 오래 갈 수도 안 되고 또 오래 갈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참 지난 짧은 한국의 근대사를 잠시 둘러봤습니다. 자, 여기는 기쁜 일도 있었지만 참 우리에게는 엄청난 재앙을 불러일으킨 이런 일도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사회정신과 의사로서 대안이 뭐냐? 여러분, 개인이 정신병에 걸리면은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면 됩니다. 그러나 이 사회가, 이 국가가 정신병에 걸리면은 이것은 국가가 책임을 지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분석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한 대책을 내놔야 됩니다. 외국에는 그런 기관들이 다 있습니다. 사회정신병리연구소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는 정말 참 이 도박이라든가 또 이 너무 사람들이 공격성이랑 심하다든가, 여러분, 이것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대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돼 있길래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이렇게 많이 생길까? 이것은 국가에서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회정신병리를 연구를 했으니까 제 나름의 의견을 제가 잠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대안이 뭐냐? 여러분, 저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세로토닌이고, 이거는 행복 호르몬이라 그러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옥시토신, 이것은 사랑의 호르몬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을 할 때는 옥시토신이 분비가 됩니다. 내가 행복하다 그럴 때는 우리 두뇌 속에 세로토닌이 분비가 됩니다. 이게 이 두 개의 호르몬이야말로 인류 평화를 가져다주는 참으로 긍정적인 호르몬이라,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로토닌 그러면 어떠냐? 여러분, 제가 이 세로토닌의 아주 중요한 기능을 몇 가지만 요약을 했습니다. 우리가 세로토닌은요, 본능적인 호르몬이다, 그렇게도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는 이 신경 전달 물질이 한 오십여 가지가 있다. 학자들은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한 가지만 이야기하라 그러면 저는 세로토닌을 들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로토닌이야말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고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또 이 세로토닌이 그러니까 조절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기분이 들떴거나 또 너무 가라앉았거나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이걸 평상심을 유지하도록 잘 조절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체온 조절도 하고 또 그다음에 공격성 조절도 하고 중독성 조절도 하고 이, 어, 정말 이 모든 이 조절을 하는 그런 것이 바로 이게 정말 이 세로토닌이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평상심이 잘 유지가 돼야지 공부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공부 호르몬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평상심이 유지가 돼야 되니까 또 그걸 조절할 수 있는 게 이게 세로토닌입니다. 이렇게 세로토닌이 분비가 돼야지 주의 집중이 잘 되고 기억이 잘 되고 굉장히 창조적으로 되고 이게 바로 공부와 직결이 된다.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미인 호르몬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는 굉장한 중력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중력이 너무 세면은 이게 좀 문제가 되죠. 근데 이 중력을 떠받쳐주는 호르몬이 뭐냐? 세로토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세로토닌이 부족하면은 우울증에 빠지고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것이 왜 그러냐? 이게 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뇌과학적으로는 세로토닌 결핍 증후군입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자살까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생각하더라도 바로 자살을 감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참 이, 이 다리에 가서 뛰어내릴 수 있는 것도 이 순간적입니다. 순간적인 충동이에요. 그때 잠시 참으면 넘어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뛰어내리게 하는 게 뭐냐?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그런 충동적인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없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인은 항상 자세가 반듯하고 표정이 아주 생기발랄합니다. 이 우울증 환자하고는 전혀 다르죠. 뭐 우울증은요, 이게 전문가가 아니래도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이 우울하구나, 그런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호르몬이 바로 세로토닌이 하는 호르몬입니다. 이렇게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우리 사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 이건 여러분들이 쉽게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세로토닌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활발하게 그렇게 될 수 있겠느냐. 제가 여기에 몇 가지 이야기를 써놨습니다. 이 세로토닌을 올려주는 약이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에스알아이라는 약입니다. 이것은요, 세로토닌을 선택적으로 올려주는 약입니다.